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클락으로 갑니다. 클락 지점 공사 거의 마무리돼서 빌딩한테 완료된 확인증을 받아야 occupancy permit을 받을 수 있어서 청소해놓고 그릇 세팅해놓고 빌딩한테 검사 맡으러 가려고 합니다. 점주님이 아침부터 가서 직원들이랑 같이 열심히 청소하고 있고요. 저는 방금 영상 업로드하고 현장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쿠바오 지점에서 마리빌이랑 로이로이랑 미카이랑 그리고 제롬이랑 그리고 우리 엔지니어 2명이랑 시실리아까지 지금 클락에 다 총출동해서 오늘 general clean 할 거고요. 오늘 한 번으로 청소가 끝나는 게 아니라 청소는 한 일주일 정도 계속 반복해서 할 건데 일단 검사용으로 오늘 해야 되기 때문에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한 구독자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머님이 하루 종일 제 영상만 집에서 보셔서 같이 목소리로 제 채널을 같이 시청을 하고 있다고 하시는 구독자님께서 연락이 오셨는데 그 어머님 한번 언급해달라고, 그러면 어머니가 정말 행복할 것 같다고 그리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수락을 했습니다. 광주 산월동에 사시는 문여사님, 속을 굉장히 많이 썩히는 둘째 딸의 어머니라고 하시네요. 네, 힘내시고 저희 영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문여사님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영상을 포기하지 않고 찍어서 유튜브 채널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문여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구독자님들도 전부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클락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락으로 와, 날씨 진짜 좋다.
가자!
이 카메라에 담기는 게 영상에 담길라나 모르겠다. 제가 조금 오늘 영상 올린다고 한 2시간 정도 늦었는데 직원들 먹으라고 피자를 시켜놨습니다. 피자값만 한 20만원이던데 또 일하는데 밥은 먹여야 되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고 클락 지점 이제 곧 문 열겠네 하시는 분 계실 텐데 공사가 하필이면 크리스마스 직전에 끝나가지고요. 공사 끝나고 나면 occupancy permit 진행해야 되지, fire permit 받아야 되지, business permit 받아야 되지, 받을 permit이 산더미로 쌓여 있습니다. 근데 관공서는 1월 초까지 아마 움직이지 않을 거고 1월 중순부터 일을 제대로 하기 때문에 앞으로 한 달간 permit 때문에 오픈 못 할 거고요. 최대한 빨리 해서 1월 중순쯤에 오픈하는 걸로 목표 세워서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Especially this month, December, all don't like moving ba? Excited for the holiday.
필리핀 오늘 세부 가? 왜 가?
Our kids waiting, restaurant waiting, house waiting.
아, 맞다. Nowadays 쿠바오 잭팟 터졌어.
Yeah.
왜 그래?
Amazing ko pa. What happened? Every day 400 packs over.
Maybe 6, 7개월 계속 절고 있었는데 일주일 전부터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아마 저희 생일춤을 올리신 어떤 손님께서 그 영상이 알고리즘 타고 벙 터져가지고 손님들이 물밀듯이 몰려들어오나 봐요. 매일매일 전국 지점 2등을 하고 있습니다. 산페르난도가 쿠바오에 졌어요. 이 로이로이가 쿠바오 가서 그런 거 아니야? 그렇다고 보기에는 로이로이 가자마자 터졌거든. 야, 이건 로이로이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왠지 로이로이가 복을 불러오고 있는 이런 느낌이야. 아휴, 여튼 잘 되니까 좋습니다. 저 마닐라 1호점 너무 생각보다 안 돼가지고 속상했었거든요. 예, 자리도 좀 애매하고 마음의 장벽이 있는 자리다 보니 손님들이 횡단보도 건너오는 것도 쉽지 않고 비 오는 날 워낙 손님이 없는 자리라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손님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와서 이 손님들이 만족을 하시고 가신 다음에 지인들이나 가족들을 데리고 한 번 더 오고 이렇게 연쇄적으로 하다 보면 가게가 좀 살아나거든요. 사실 처음 4, 5개월 동안은 버는 달도 있고 뭐 마이너스는 안 찍었지만 거의 못 버는 달도 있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저번 달에는 1,000만원 정도 수익 올라와서 아, 그래도 수익은 올라왔네, 다행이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 달에는 거의 매출이 2배 가까이 뛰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쿠바오 살아나서 쿠바오에서도 이제 투자금이 회수되고 그리고 마닐라에서 유명해져서 조금 더 확장을 빠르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클락 지점 가서 직원들 만나고 청소 같이 도와주고 피자도 먹고 정리도 하고 오늘 하루 바쁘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유, 클락 지점 도착했습니다. 오늘 청소 끝나면 내일 실내 간판 끝나고 뷔페 테이블 끝납니다. 열심히 빼서 청소 중이고 이 박스 다 까가지고 세팅 다 해야 빌딩에서 검사 맡아줍니다. 일단 청소도구가 너무 빈약해서 마리비한테 청소도구 좀 더 추가로 사라고 지시했고, 아, 이 먼지 다 벗겨내려면 한 일주일 걸릴 건데 엄청 오래 걸릴 겁니다. 여기가 김밥이랑 고기 딱 받으시는 코너. 이제 직원들 주방 안에 더 이상 왔다 갔다 안 해도 됩니다. 이번 지점이 제일 좋아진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Clean up to down. No, 1 to 2 months later go back Cebu 하면 돼.
Di ka pwede mo kuyog, puyo. <laughs> Nana kay ID jero?
Atong baliday na ako, postal.
Nana kay postal? Ah, siya before when kuyog, I said, cannot because you don't have ID.
비행기 타도 되겠네. 저 누구냐, 알키는?
Si RK na San Fernando.
왜? 알키 매니저 here이야.
Today working. And then Denmark, I already to.
응.
He said San Fernando is okay without him. Pwede na.
January에 산페란도 cook all increase salary 해줘야 된다. 그리고 쿠바오도 training finish 했으니까 이제 increase 해줘야 돼. 로이, after clean all sticker tanggal tanan ha sticker.
Malimpyo sa!
Almost go back Cebu. When you will come back? What? Another branch open 할 건데? Already buy for cashier. 같이 갔어야지, 마리벨이랑.
Ano na, palimpyo isa. Anyway, it's not asap.
그 노트랑 볼펜이랑 all buy 해야 된다.
Magkuan pa na.
빨리빨리 finish하고 그 setup 그 plato do not dishwashing, only setup 해봐. 그리고 next time after setup we will dishwash. Grill pan and all everything setup. Fast fast clean. Clean first. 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혹시 인터넷 설치하시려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희 협력사 인터넷 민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금을 구독자님들 환경에 맞게 따져보고 진짜 저렴하게 줄여드립니다. 두 번째, 가입부터 상담까지 딱 5분이면 됩니다. 세 번째, 초이사장 구독자라고 하시면 와이파이 빵빵하게 잘 터지는 공유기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현금 지원 서비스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이버에 인터넷민족 검색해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인터넷 민족. 인터넷 민족.
Internet 민족! Internet 민족!
인터넷 민족.
<laughs> 괜찮냐? 아, 애들 배 터지겠네. 졸리비 먹고 피자 먹고. 왜? Why?
아침부터 배고프다고 자꾸 사서.
아, 저 출발하기 전에 시켰는데 저도 그럴 것 같아가지고. 네, 진수성찬이네. 더블로 시켜가지고. I'm the owner buy pizza but no one eat. 야, 졸리비를 이길 수가 없구나. 마리빌이랑 마리빌 husband only? 아, keeping for two person. 계약서를 다시 작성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 안에 뭐 전기실이랑 이런 거 빌딩에서 쓰는 공간이 있는데 저희가 그 공간을 못 쓰면서 계획도가 한번 바뀌었는데 그 공간 줄어든 만큼 월세도 줄어야 되기 때문에 새로 월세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실측을 다시 했더니 기존에 저희가 받았던 그 공간보다 훨씬 적더라고요. Now how many square meter inside?
272.13.
272.13.
Only few square meter이네.
It was from 281, yeah, almost 9 square meters less.
청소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밥 먹고 힘내서 열심히 청소하고 있어요. 아, 캔디스 살 빼니까 여기서 제일 이쁘네. 디스야 너무 예쁘다.
뭐요?
Now many guests asking your number.
How you know?
You already tell me.
Ah, yeah, that's only secret.
점점 정리돼 가고 있습니다. 테이블 이거 저희가 쿠바에 가지고 있던 거를 빼놓고 오더를 했는데 모양이 숯이 아니라 가스 모양이라 가지고 못 씁니다. 그래서 새로 한 개 더 오더했어요. 하다 보면 제가 실수를 엄청 많이 한다는 걸 느낍니다. 아마 이거 테이블 하나 만드는데 3일 걸리니까 3일 뒤까지는 작은 테이블 하나 남는 게 있어서 그걸로 일단 대체해서 쓰면 될 것 같고, 제발 더 이상 제 실수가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야, 우리 기사분은 기사분대로 계속 실어 나르고, 직원들은 딱딱 역할 분담해서 한 명은 박스 정리하고 나머지는 꺼내고 안에서 또 받아주고 설거지하고 세팅하고 한 명은 의자 설치하고 잘 돌아갑니다. 생각보다 산페르난도에서 교육을 잘 받아와가지고 쉬지도 않고 즐겁게 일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트레이닝을 받은 직원이랑 기존 멤버들한테 안 받은 직원이랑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한두 달 월급 나간다고 아까워할 게 아니에요. 여자 직원들은 여자 직원 나름대로 열심히 또 움직이고 있고.
Nandito na yung pinapress.
아, 딱 깨끗하게 잘 쳐놨네. 여기는 캐비넷 들어와야 되고. 저 엄청 식당이 식당 다워지죠? 실내 간판은 아직 끝나진 않았고요. 공사 조금 더 남았는데 집게들 재정리하고 유리창 닦고 하니까 깔끔해지고 있습니다. 주방인데 아직 주방 정리가 덜 돼가지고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예쁘죠? 가게 예쁘게 잘 빠졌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냉동창고, 이렇게 냉동창고도 만들어 놨고요. 정리를 한참 더 해야 됩니다. 로이로이, Ayaw na sabon sa paint.
Many man does it.
Dry towel, gamay wet towel. 이거 한 3, 4일만 똑같이 청소하면 깨끗해질 것 같아요. 큰 작업 한번 하고 그래도 이렇게 더럽거든요. 먼지도 많고. 이거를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하고 다 하고 나면 또 페인트 같은 거 좀 벗겨진 거 있으면 다시 칠하고 오픈 전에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위에 덕트도 한번 싹 다 닦았는데 이것도 한 내일 또 시키고. 아이, 캔디스는 이제 세부 갑니다.
간다.
다른 남자 만나지 말고.
아! I'm sad.
왜?
보고 싶어.
뭘 보고 싶어 보고 있는데.
I will miss you again another time.
아, 잘가. 세부 잘가. 안녕. 만다웨 care properly. 크리스마스 party care properly. 안녕. 청소 다 끝난 모습입니다. 야, 직원들 진짜 고생 많이 했겠다. 이제 실내 간판 지금 달아야 되고요. 지금 스티커 작업하고 있는데 스티커는 너무 크게 나왔어요. 여기 핸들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원도 이렇게 동그란 게 아니라 여기까지 깎여가지고 밑으로 내려와야 되고, 그래서 요거를 하얀 유리에 달려있으면 안 돼가지고 반반 까만색에 얹히고 하얀색에 얹히고 해서 이쪽으로 해서 설치를 해달라고 했고요. 여튼 청소는 깔끔하게 끝났고 간판하고 나머지 마무리 작업만 하면 끝입니다. 빌딩에서 청소 끝난 모습 보고 완벽하게 된 걸 이제 증명하는 서류를 발급을 해줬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occupancy permit을 받으면 됩니다. 아직 여기 TV도 안 돌아왔고, 근데 지금 당장 오픈해서 장사를 할 수 있을 만큼 세팅은 되어 있습니다. 아직 디자인적으로 마무리가 안 돼 있는 상황이라 이거 마무리하고 오픈을 해야 되겠죠. 주방도 예쁘게 빠졌고 손색이 없습니다. 오픈을 언제 할 수 있지 그게 걱정인데, 어쨌든 뭐 로이로이나 아니면 여기 클락 직원들, 마리벨 등등 쿠바오에서 올라와준 우리 직원들도 고생 많이 했고 고맙네요. 이게 영상에는 하루치처럼 보이겠지만 저희가 청소를 이틀간 했어요. 로이로이랑 다 저희 집에 가서 같이 자고 먹고 하면서 청소를 한 결과물이고요. 앞으로 쿠바오 팀이 와가 지원을 나올 리는 없겠지만 현재 뽑아놓은 클락 직원들 내일 크리스마스 파티하고 목요일부터 여기서 청소를 더 할 예정입니다. 클락 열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대박 나세요. <laughs>